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경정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중계캐스터 방윤서입니다. 어느덧 십일월의 마지막 주, 오늘 화창한 날씨 속에 출발하는 K보트 경정 경주입니다. 십일월 이십육일 수요일에 펼쳐지는 첫 번째 경주, 플라잉 스타트 제일 경주입니다. 일 번 류해광, 이 번 정훈민, 사 번 김기한, 사 번 곽현성, 오 번 김흥선, 육 번 김태영 선수가 출전하는 플라잉 스타트 제일 경주입니다. 제일 경주 소개 항주 타임으로는 일 번 류해광 선수가 육 초 오일로 가장 빨랐습니다. 모터 성적 살펴보면 구십이 번 모터를 장착한 사 번 곽현성 선수가 모터가 오 점 육칠로 앞선 기록입니다. 그리고 오 점대 모터로는 육 번 김흥선 선수의 오십칠 번 모터, 그리고 일 번 류해광 선수의 구십팔 번 모터가 되겠습니다. 최근 승률을 살펴보면 오 점대의 오십칠 번 모터를 장착한 육 번 김흥선 선수가 삼십일 점 육의 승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여섯 명의 선수들이 펼치는 K보트 경정 경주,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출발을 위해 준비하는 여섯 명의 선수들 각자의 위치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떤 선수가 오늘 우승을 차지할지, 일 번 류해광, 이 번 정훈민, 삼 번 김기한, 사 번 곽현성, 오 번 김흥선, 육 번 김태영 선수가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을 향해 가는 여섯 명의 선수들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바깥쪽에 육 번 김태영 그리고 오 번 김흥선 선수가 앞서 있었고, 오 번 김흥선 선수가 안쪽으로 휘감았지만 선두 일 번 류해광 선수입니다. 일 번 류해광 선수가 인코스의 장점을 그대로 살려 먼저 치고 나섰습니다. 일 번 류해광 선수가 쭉쭉 뻗어나가고 뒤쪽으로 오 번 김흥선 선수가 추격하고 안쪽으로 이 번 정은민 선수입니다. 먼저 턴마크를 도는 일 번 류해광, 일 번 류해광 선수가 먼저 앞서 있고 뒤쪽에 오 번 김흥선, 이어서 바깥쪽으로 이 번 정훈민, 뒤쪽에 이 번 김기, 삼 번 김기한, 사 번 곽현성 선수가 따라갑니다. 먼저 턴마크를 통과하는 일 번 류해광 선수입니다. 선두는 그대로 일 번 류해광, 뒤쪽으로 오 번 김흥선, 이 번 정훈민 선수가 따라갑니다. 이 번 류해광 선수가 그대로 마지막 턴마크를 향해 갑니다. 인코스의 장점을 그대로 살려 먼저 선두로 치고 나서 일 번 류해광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 통과, 뒤쪽으로 오 번 김흥선, 이어서 이 번 정훈민 선수입니다. 일 번 류해광 선수가 먼저 통과, 뒤쪽으로 이, 오 번 김흥선, 사 번, 이 번 정훈민.
뒤쪽으로 사 번, 삼 번, 육 번 선수 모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일 번 류해광 선수가 제일 경주 우승을 가져갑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